여러분이 알고 싶어하는 따끈따끈한 북한 이야기를 발빠르고 쉽게 전달해 드립니다.
두고두고 클릭해서 즐겨찾기 하고 싶은 유쾌한 북한 이야기 북마크!
여러분의 네, 오늘 저희와 토크를 해주실 분은요, 단박톡 역사상 가장 최연소 게스트십니다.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고민하고 실천하는 대한민국 청년들의 모임, 통일열차 청년 서포터즈 경기지역 단장 박범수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아, 통일열차 청년 서포터즈. 저도 사실 청년인데 솔직히 잘 몰랐습니다. 근데 통일열차가 우리나라에 있긴 있는 건가요?
아, 예, 지금 통일열차 있습니다.
네.
지난해 착공식을 가졌죠. 그래서 올해 저희 청년들은 그 열차를 타고 어, 평양에 직접 방문하자라는 프로젝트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통일열차를 서포터하는 뭐 그런 느낌, 그런 뜻인가요?
음, 어디 여행을 가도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잘 알아야 훨씬 더 많이 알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평양에 가려면 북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 된다라는 첫 번째 주제.
음.
음.
그리고 지금 당장 열려있지 않으니까 우리가 직접 평화 통일을 열어내자, 기찻길을 열어내자라는 취지로 함께 모였습니다. 특히 작년에 사이칠 선언 이후에 어, 참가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늘고 있습니다.
네.
열기가 뜨겁고요.
아.
어, 내 전공이 어, 관련 역사면은 어, 북에 방문해가지고 역사 유적지, 뭐 고려 유적지, 고구려 유적지를 한번 보고 싶다 이런 친구들도 많고요.
네. 음.
또 아, 가슴 아픈 사연은 할머니가 평양분이신데 어,
네.
음.
살아계실 때 고향에 한번 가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그 꿈을 내가 이루고 싶다라는
어.
아, 대신.
청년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되게 가볍게들 평양 가서 <laughs> 나도 냉면 먹어보고 싶다 이런 이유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그 꿈은 누구나 갖고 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규모는 어느 정도 되나요?
지난해 육백 명 정도 경기 지역에서는 참가 신청을 했고요.
음, 네.
네.
올해 삼 개월 동안 지금 삼백 명이 신청해서 어, 다른 청년들의 단체와 다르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모이고 있고요.
네.
음, 짧은 시간에 이렇게 더군다나 이공삼공 어떻게 보면 북한에
네네.
음.
네.
별 관심이 없어 보일 것 같은 그런 세대들이 모인다는 게 굉장히 좀 놀라운데요.
네. 네, 그렇죠.
네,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 것 같아요?
한창 청년들은 가보고 싶은 데가 많잖아요. 요즘에 여행 가고 싶은데 북만 가볼 수 없는 곳이잖아요.
그쵸. 음.
음.
어, 근데 내가 북에 한번 가본다는 경험 자체가
아. 음.
음.
되게 소중한 경험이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시대에 인싸가 되는 길은
네.
네.
평화 통일의 시대 인싸는 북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지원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뭐 북에 가서 이제 사진도 딱 찍어서 네, 인스타그램에
아,
<laughs> 또 올리고.
네.
올려야죠. 네.
샵 북한 <laughs> 이런
네.
네.
식으로 해서
<laughs> 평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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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류관.
<laughs>
네.
맞습니다.
그렇죠.
어. 통일열차 청년 서포터즈가 뭐 하는 곳인가요?
어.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건가요? 네, 이런 질문도 있었고요.
음, 궁금하네요. 네.
오, 남북 평화 통일에 관심이 많았지만 서포터즈 활동은 처음 알았네요. 함께 참여하고 싶다.
음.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자, 근데 뭐니 뭐니 해도 가장 궁금하셨던 많은 궁금증을 자아낸 질문!
네.
이 질문입니다.
아.
어.
어른들이 우리 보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사회 문제나 남북관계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한반도 평화가 왜 필요한지도 모르겠다고 하시는데 정말 억울해요.
음. 저도 처음에는 어, 우리 청년들이 과연 얼마나 평화통일 문제에 관심이 있을까 생각을 했었는데요.
네.
통일열차 서포터즈 모집을 시작하고 아, 이런 생각은 완전히 기우였다.
네.
어, 그간 이런 단체들, 이런 자리들이 없었기 때문에
음.
음.
자신의 바램이나 에너지를 발산할 곳이 없었지 결코 관심이 없는 건 아니었다.
네.
전
음.
음.
이런 단체들을 시작으로 청년들 사이에 평화통일 문제가 훨씬 더 어, 진지해지고 화두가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아.
어쨌든 북한에 직접 가보는 게 남북관계 도움이 되잖아요.
네, 네네.
어떤 의미에서 의미가 있는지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금강산을 예전에 방문하고 나서 어, 군사분계선을 넘어가는데
네.
네.
이 작은 막대기 하나가 우리를 이 몇십 년 동안 이렇게 가로막고 있었나? 이런 생각에 되게
네.
음.
안타까움을 느꼈고요. 그리고 삼 박 사 일 동안 지냈던 북측의 대학생들과 헤어질 때 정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네.
음.
통일열차 청년 서포터즈에서 다양한 북한 여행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 저희 최종 목표는 삼천 명의 어, 청년들이 기차 전체를 빌려 타고 평양에 가는 게 최종 미션이고요.
네.
네, 네.
그 중간 과정으로 올해 시월에는 남북 청년들이 북에 모여서 상복 모임도 하고 같이 어, 금강산 오르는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세 글자.
종착역은 어딜까?
범수 대동강!
영훈 판문역.
영원! 맞습니다.
오! 그렇죠. 이게 잘 풀어서.
이게요, 그 자, 아, 첫 번째 문제인데요.
어,
지난 이천 년 육일오 남북 정상회담이 최초로 있었습니다. 아, 그 이후에 경제 협력을 위해서 조성된 곳인데요. 이 남측의 자본과 기술, 그리고 북측의 토지와 인력이 결합해서 네, 맞습니다.
범수 개성공단!
이건 문제는 아니었고요. 네, 문제는 계속 나갑니다.
아. 네.
그렇다면 여기 이 개성공단에서 가장 먼저 판매된 제품은 뭘까요?
아.
범수 냄비!
범수! 냄비! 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아,
냄비는 냄비인데 무슨 냄비? 영훈 씨 한번.
영훈 평화냄비.
아, 약간 비슷했는데.
아, 약간 비슷해서.
범수 통일냄비?
통일 냄비 맞습니다.
잘 맞추시네요.
<laughs>
개성공단이 열리면 뭐 하고 싶냐라고 설문조사도 하고 모임을 했, 했거든요.
어.
청년들이 예를 들어서 에어비앤비 같은 숙소 프로그램도 운영해보고 싶다.
네.
그리고 남과 북의 연결을 해주는 수학여행 프로그램도 만들어주고 싶다.
음.
이런
아, 네.
음.
다양한 의견이 있더라고요.
네.
오히려 저는 이거 기회라고 생각하고요. 청년들이 거기서 스타트업 창업을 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작년이었죠. 사월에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그 남북 간의 문화 교류가 있었잖아요.
네. 네.
어, 봄이 온다, 우리는 하나다 이런 제목으로
네.
네.
이제 어, 예술단들이 어, 평양 공연을 했었는데요. 여기서 남측 예술단의 피날레 곡이었던 노래를 마치고 한 소절 이상 불러주세요.
아,
하.
네, 너무 어렵죠?
남측 공연단의 피날레 곡이요?
남측 공연단의 피날레. 마지막 아닙니다.
범수, 우리의 소원은 통일?
영훈.
영은 아닙니다.
아리랑.
어...
아, 아니에요?
아.
아리랑? 독도는 우리 땅?
아니, 어, 독도까지 갈 줄이야? 네, 아니고요. 출연한 가수의 히트곡. 그러니까 그렇게 이렇게 뭐 독도 아, 바운스, 바운스 비슷했어요.
범수, 바운스? 바운스. 아!
그 그분께서 가사 중에 일부가
잠깐만, 조금만 힌트 더 주시면 안 돼요? 네.
네.
꿈은 하늘에서. 오, 맞아요.
잠자고.
오, 맞습니다.
정답, 친구요!
꿈은 하늘에서 잠자고 그리운 친구여.
그 평양에서 했던 공연들
네.
네.
잘 봤습니다. 특히 청년들은 이런 문제 좋아하잖아요.
네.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오빠가, 아이돌 누나가 가서 공연하면은 자연스럽게 북에 대해서 친근감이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친밀해지죠.
네.
네. 이번 문제가 근데 중요한 게요.
네.
이게 뒤집기가 가능한 문제예요.
음.
왜냐면 한 문제에 삼 점.
네? <laughs>
삼 점?
음.
아오.
그래서 네, 막판 뒤집기라는 게 또 중요한
오케이, 이럴 줄 알았어. 네. 그래서
제가 맞출
거잖아요.
앞에 좀 여유롭게 한 거예요,
거니까요.
<laughs> 네.
제가.
어, 문제를 내보죠. 마지막 문제인데요. 어, 작년 평양에서 우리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잖아요.
예.
네.
어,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주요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네.
음.
그중에 하나인데요. 이 디엠지 내에 어떤 위험 요소를 없애자.
어.
그래서 우발적인 군사적 긴장을 미리미리 좀 제거하자. 어, 이러면서 약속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좀 어렵죠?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 힌트가 우발적인 것을
네.
어.
방지한다는 데 있습니다. 맞죠?
음, 맞아요. 오, 예리했어요.
중요한 거죠? 네.
네. 뭘까요?
충동 억제 평화협정?
네, 편집해 주시고요. 네. 그럼 여기까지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뭐 폭파시켰는데?
지피 화기 철수.
네. 아, 맞아요.
음, 화기. 화기 철수를 해서.
이때 남북이 합해서 몇 개를 없앴을까요? 음, 이게 문제입니다.
음. 영훈, 스물일곱 개.
영훈. 아, 비슷했는데.
비슷했죠?
예.
네.
스물여섯 개 범수.
이름 먼저, 답 나중에.
범수 스물여섯 개.
땡!
영훈, 스물, 영훈, 스물 개.
아, 맞습니다. 와, 정말, 정말 엉뚱하게 맞추시네요.
스무 개가 맞았어요?
네.
네.
원래 지피는 총 스물두 개입니다.
어?
그런데 양쪽에서 이제 문화재로 하나씩 남기자 해서 남겨서 스물둘 빼기 이는 스무 개?
아. 스무 개.
네.
그래서 이제 스무 개가 정답이었습니다.
음.
어쨌든 어, 되치기를 하셨어요. 오, 삼 점.
제가 삼 점 얻은 건가요?
음.
아, 네.
오, 맞아. 이겁니다. 이겁니다.
야, 이게 뭐 익숙한 것 같습니다.
이겁니다.
아니, 근데 오늘 네.
익숙하죠. 이 비주얼이 편도염에 좋은 거.
발효식초 십 밀리리터에 달걀 두 알을 풀어서 한 번에 마십니다. 염증이 제거되고 아픔이 없어집니다.
이게 이렇게 그냥 먹으면 안 되고요.
아, 이것도
아.
잘 풀어서.
풀어야 되는 건가요?
네.
와우. 아.
자, 준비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어, 쉽지 않고, 아유,
어. 어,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는데요?
어이구,
맛있습니까?
네, 건강한 건데 그래도 제가 또 나눠 먹어야.
아, 나눠 드시겠어요? 네. 영훈 씨?
또, 또 저예요?
네.
아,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오, 오.
<laughs> 네.
맛있죠?
네.
<laughs>
역시 건강해지는 이 맛.
네.
네. 여전히 조금 비린 건 어쩔 수가 없네요.
네. 건강한 게 굳이 맛있을 필요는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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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성에서 파주까지 마라톤이 준비되어 있었는데 북미 정상회담이 좀 잘 안 되면서 음.
네.
유보가 되고 있는 상태죠.
음.
청년들은 아, 이 행사가 안 된다고 그냥 우리끼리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 그러면 우리가 직접 나서서 어, 전 세계 시민들한테 청년들의 이렇게 통일에 대한 의지를 알리고 함께 뛰면서 평화의 시작을 우리가 좀 만들어 나가자라는 취지로 준비했습니다.
네.
네.
음.
영훈 씨 해병대 출신이잖아요.
그렇죠.
어.
네.
이번에 마라톤 한번 안 가십니까?
네, 이번에 뛰는 게 혹시?
아, 사이칠 선언 기념으로 사 점 이칠 킬로미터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 이공삼공 세대 중 많은 분들이 솔직히 국가나 대기업이 나서도 힘든데 우리가 지금 남북관계를 얼마나 바꿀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을 갖고 있을 거거든요.
음, 음, 어, 한국 사회가 바뀌어온 과정들을 보면 뭐 대기업이나 혹은 국가만이 나서서 바꾼 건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어, 우리나라 민주화 과정도 어, 보면은 많은 청년들이 먼저 나서서 외치니까 어, 지금의 민주주의가 완성됐고, 최근에 있었던 촛불 집회나 이런 것들도 어, 시민들이 나서서 만들어낸 어떤 문화 아닙니까? 청년들도 그래서 올해 평화 통일을 위해서 어, 제 역할 톡톡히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남북관계 발전과 한반도 평화를 바라는 대한민국의 건강한 청년으로서 아, 유쾌한 토크 나눠주신 통일열차 청년 서포터즈 경기지역단장 박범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